대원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대원전선에 엄청난 호재가 터졌고요. 일전에 이 호재에 대한 준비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 호재가 지속이 되면서 연속적인 호재가 두 번째로 또 터집니다. 그러면 주가가 이전에 최고점을 찍었던 4,775원 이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자리에 도달해 있기 때문에요. 현재 추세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일전에 우원식 관련주로 주가가 상승을 했었다가 그 다음에 호재가 터지게 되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갔는데 여기서 터졌던 게 LA 산불로 이어지면서 수혜를 가장 크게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했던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 전부터 미리 LA 전력청의 테스트 수주가 완료가 되었다는 이런 내용이 밝혀지고 나서 그 뒤로 LA 산불이 터졌기 때문에 국내에서 유일하게 가장 빠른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수혜를 가장 크게 받았기 때문에 주가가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이어서 터질 수 있는 이 호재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 부분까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현재 어떠한 상황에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건지 이 부분까지 다 아실 수가 있겠죠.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2초밖에 걸리지 않죠. 지금 밑에 버튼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슈가 되는 내용들 보게 되고 이어져서 어떠한 호재로 이어지는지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대원전선이 일전에 LA 산불이 나기 전에 미국 전력청 전선 테스트 참여 수주 가능하다는 이러한 내용이 밝혀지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글로벌 전력 인프라 확대에 따른 수혜가 이어지면서 당연히 매출로 이어질 수가 있죠. 대원전선은 미국 여러 전력청에 샘플을 제공하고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으면서 LA 전력청의 수주 가능성을 높였고요. 전 세계적으로 현재 상태가 노후 전력망 교체와 신규 인프라 투자에 활발히 진행되는 시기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수혜도 겹쳐질 수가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대원전선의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LA 전력청 테스트가 완료되면서부터 LA 산불이 난 시점이죠. 프로젝트 요청 시 바로 공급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준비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 초고압 변압기 호황기 사이클로 온 이 시기에 국내 업체들이 잇따라서 수출길이 열렸고요. 미국의 초고압 변압기 호황기 흐름을 타고 대원전선의 수혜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질 수 있는 대형 호재가 터졌죠. 대원전선, LA 전력청 산불 피해 전력망이 다 타버리는 바람에 긴급 발주를 한다는 이러한 소식이 전해졌고요. 일전에 LA 전력청의 테스트를 모두 마쳤기 때문에 긴급 발주가 바로 가능하다는 게 이게 가장 큰 이슈라는 거예요. 밑에 보시면 중요한 내용이 또 떴죠. 미국 정부와 업체가 발주한 프로젝트를 국내 전선업계가 수주를 할 경우에는 미국 수출 물량이 많은 대원전선 등이 추가적인 사업 기회를 확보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전력망 구축 및 인프라 재건을 위해서 대규모 케이블 변압기 관련 자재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원전선의 매출이 극대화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전에 나왔던 대원전선의 호재가 이번에 결과물로 나오게 되는데요.
대유글로벌 인수로 차부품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한다는 소식을 전했을 때 이때는 기대감에 상승을 했다가 이번에 결과로 떨어질 수가 있는 이러한 기회가 왔다. 그러면 LA 산불 관련해서 전력망을 크게 늘리는 매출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기에 이어서 이 관련된 내용이 추가적으로 겹호재로 터지게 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일어납니다. 밑에 중요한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번 인수를 통해서 대원전선은 현대자동차 1차 벤더사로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자동차 전선 판매를 확대해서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대원전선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자동차 전선 시장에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대유글로벌을 인수를 추진해왔다고 내용을 밝혔죠. 상승세를 이어나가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호재가 터지게 되면서 이 고점을 돌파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현재 자리예요. 여기에 차트를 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알 수가 있고요. 이어질 수 있는 이 호재 내용이 현재 떴기 때문에 뉴스에서 나오지 않은, 노출되지 않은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겁니다. 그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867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려요. 자세히 보게 되면요. 주식 투자 혼자 해서 3천 날리고 유료방 들어가서 2천 날렸는데 400만원으로 복구가 가능할까요? 잃고 나니 잠도 안 오고 미칠 것 같아요. 차분남 전문가님은 영상 보니 수익도 잘 내주시고 찾아도 없는 정보를 다 알고 계시던데 많은 사람들이 볼 수밖에 없겠네요. 도움 요청 부탁드려요. 무료방 검색기 부탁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저한테 문의를 주셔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요, 다 마찬가지로 손실을 크게 보셨기 때문이고요. 제가 포트를 짜서 제안을 드릴 겁니다. 그 부분에 결정만 하시면 되는 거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료방을 운영하지 않고요. 무료방만 운영하기 때문에 무료방에서만 따라만 하셔도 수익을 꾸준히 볼 수가 있죠. 무료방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를 통해서 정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고요. 위에 보신 번호 010-3936-6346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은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모두 다 읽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사연 보내주시면은 꼼꼼하게 읽고 더 신경 써드릴 테니까 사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영상 보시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차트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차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대원전선 일전에 호재가 터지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이런 적이 있었어요. 자, 이 고점을 저항을 맞았던 쭉 라인을 보게 되면은 이전에 저항을 맞으면서 이 라인을 뚫질 못하고 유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락을 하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횡보를 이어갔죠. 그 다음에 이번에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을 했지만 그 다음에 저항을 맞는 이 라인이 있었어요. 현재도 마찬가지로 매집이 되기 전 이 라인이 있었고요. 이 전과 마찬가지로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주봉을 보게 되면은 바로 나오는데요. 상승을 하면서 저항을 맞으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했던 이 라인이 있습니다. 이 선을 쭉 이어서 보면은 저항을 맞고 그 다음에 변동성이 강해졌다가 상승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현재 이 자리 이전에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자리고요. 현재 상승이 크게 나오기 전 두 차례 매집이 강하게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차례 매집이 된 뒤로 그 뒤로 상승 추세를 다시 이어가고 있죠. 이전에 나왔던 이 저점 자리는 이제 볼 수가 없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 상승 추세 이어가면서 이 전에 매집이 되었던 이 포인트 이제 매수를 할 수 없는 이 가격이 왔고, 현재 위치 마찬가지입니다. 호재가 연속적으로 터지게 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는 4,000원 구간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1차 목표가가 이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수익만 보더라도 30% 이상은 무조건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자리에 있는 거고, 현재까지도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신규 타점 그리고 매도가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이 부분과 호재가 터질 수 있는 이 내용까지 전달을 드릴 건데요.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정보방 입장 방법 단 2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대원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936-6346번으로 대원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대원전선이 연속적인 호재가 나오면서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주가를 크게 올릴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에요. 이번에 올리지 못하면은 대원전선은 주가를 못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잘 잡으신다 그러면은 정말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저는 대원전선 주주분들이 진심으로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 꾸준하게 영상도 올려드리면서 대응 방법, 정보까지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안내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서만 하시면은 수익을 쉽게 보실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큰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이 선물은요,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장점이 있고요. 3년 연구개발 끝에 연평균 적중률이 80%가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습니다. 종목수가 4종목이 떴죠. 장이 시작되고 3종목에서 5종목이 자동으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 매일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 종목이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종목들 잠깐 보게 되면 첫 번째 종목 SCM 생명과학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4%대 시작해서 상한가 부근까지 갔기 때문에 25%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 대형 포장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상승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4%대 시작해서 28%대까지 갔기 때문에 24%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세 번째 종목 세명전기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7%대 시작해서 23%대까지 갔기 때문에 15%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종목 대원전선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6%대 시작해서 15%대까지 갔기 때문에 9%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매일 포착이 되는 이 검색기 하나만 있더라도 매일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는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검색기에서 포착되는 종목들 매수는 하실 수 있지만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무료 정보방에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검색기 받는 방법 단 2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는 번호, 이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바로 무료로 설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50분에게만 설치를 해드릴 거고 50분이 넘어가게 되면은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50분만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본인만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고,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거나 뉴스를 보거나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죠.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받으신 후에 저한테 해주셔야 되는 거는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무리 입 아프게 수익 났다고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죠. 직접 수익을 내시고 저한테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검색기를 통해서 내일 바로 수익을 보겠다고 하시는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제 이름 차분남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